푸딩이들 안녕. 오늘은요, 우리 푸딩이들이 진짜 좋아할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로바로 머핀이 인형 특집입니다. 와, 제가 이걸 어린이날 기념으로 올리려고 하는데 푸린이 친구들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우리 머핀군인데, 하나둘 모으다 보니까 이제 머핀군들도 리뷰 영상을 찍을 수 있겠다 싶을 만큼 모인 것 같아요. 또 기대되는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이번에 나카지마 마켓도에서 어, 프링, 아, 머핀군 한정으로 인형이 발매가 되었는데 진이 그것도 주문을 했거든요. 지금 일본이 골든위크 기간이라서 발송이 안 되고 있지만 좀 크대요. 후아후아 요 정도 되는 제 머핀군 내에서 가장 큰 인형이 될 것 같은데 제가 그것도 오면 바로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일단 첫 번째, 음, 음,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짜잔! 귀엽죠? 제가 요 프린, 아, 요, 아, 자꾸 프린군이라고 해. 요 머핀군을 <laughs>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이 뭐, 프린군이랑 세트인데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지니 카츄샤랑 똑같아요. 지니가 이 카츄샤를 쓰고 되게 많이 다녔거든요. 요 카츄샤가 있는데 제 프린 카츄샤를 머핀군이 똑같이 쓴 게 너무 좋아갖고 제가 이 인형을 좋아해요. 마스코트를. 되게 고전틱한 느낌도 나고요. 십일 년도니까 고전은 아닌데 그래도 꽤 예전이긴 하죠. 너무 귀엽죠. 이것도 머핀군은 기본적으로 마스코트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왜냐면 프린군이랑 뒀을 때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 크기 개념이. 이게 첫 번째 머핀군 프린, 이거랑 같이 이렇게 프린군 옷을 입은 귀엽죠. 이거는 여기에 프린군 버전도 있어요. 여기 프린군 버전도 있는데 이렇게 머핀군이 프린이처럼 옷을 입은 거를 당연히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짜잔! 이것도 이제 프린군 옷을 입은 머핀군. 요거는 무뉴에서 나온 거라서 상대적으로 최근에 나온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제가 프린군, 어, 이거 이름을 까먹었다. 이거 뭐라 그러죠, 여러분? 아, 이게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가 뭔가 프린군을 좋아하는 덕후의 입장에서는 프린군도 있고 머핀군도 있으니까 진짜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마스코트 네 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포대기만 따로 팔고요. 요거는 이제 이번 이천이십이 년 프린군 생일 마스코트에 껴있었던 머핀군을 제가 넣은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추천 목록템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뭔가 프린군과 콜라보한 머핀군 어떠신가요? 요 프린, 요 머핀군 같은 경우에는 요 프린군이랑 세트예요. <laughs> 귀엽죠? 도토리인데요. 도토리. 이게 프린군이랑 세트인 거를 발견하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오, 귀여워. 그래서 제가 얘는 주로 이 둘은 가을에 많이 들고 다니는 애기들이고요. 겨울 세트도 있어요. 저만의 겨울 세트는 짜잔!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프린군을 되게 좋아해요. 떡볶이 코트 입은 프린군을. 근데 머핀군이 세트여서 머리 모자도 세트고 되게 인형이 지금 되게 작거든요? 이마 이렇게 이렇게 작은데 여기에 이렇게 목도리도 막 하고 목도리 손으로 잡고 있고 이런 게 <laughs> 미치겠어. 너무 귀여워서. 그래서 둘이도 이렇게 세트로 겨울에 사진을 많이 찍어주는 편입니다. 제가 일본에 살 때 찍었던 브이로그에 나온 영상에 그 브이로그에 나와요, 이 영상. 제가 이걸 사서 메르카를 사서 언박싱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미스터 도넛. 아직 일본에는 미스터 도넛이 있잖아요. 미스터 도넛 콜라보. 귀엽죠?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도넛 이거 알죠? 되게 쫄깃쫄깃한 그건데 이렇게 딱 세트예요. 아, 요것도 사쿠란보인데 이거는 머핀군이 따로 떨어지진 않아요. 그래도 머핀군 인형이긴 하니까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거 봄에 이렇게 달고 다니면 귀여워. 이게 제가 왜 이렇게 다냐면요, 여기 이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달 수도 있고 가방에 군번줄 키링으로도 달 수 있어요. 그리고 프린군 생일에 나온 건 또 제가 일본에 살 때 나왔던 굿즈여갖고 당일에 가서 샀었는데 이것도 이런 식으로 사진으로 첨부할게요, 여러분. <laughs> 이런 식으로 뭔가 프린군 친구들이랑 다 같이 세트로 나왔던 인형이었는데 프린군 인형만 해도 가격이 그게 움직이는 건전지 인형에서 되게 비쌌는데 얘네들 친구들 인형만 세트로 나와서 그때 돈이 진짜 많이 드는 세트였던 것 같아요. 웃고 있는 머핀군이어서 기분이 너무 좋다고 해야 되나? 요것도 다 프린군 세트다. 요런 거 전부 이제 제가 프린군이랑 다 세트로 갖고 있는 건데 요런 것도 이제 이십 주년 인형이에요. 제가 요거는 이천십육 년 그 굿즈들이랑 같이 놔두잖아요. 어, 너무 쬐깐해서 막 손이 떨려. 귀엽지 않나요? 나비 넥타이도 하고 모자도 프린군이랑 비슷한 거 했나? 어, 똑같진 않고 비슷한 걸 했네요. 귀여워요. 그리고 짠! 테루테루 보즈 너무 귀엽죠? 이거 그 비 올 때 비 안 오게 해달라고 매다는 인형. 제가 테루테루 보즈 한때 꽂혀서 프린군 테루테루 보즈를 전부 가지고 있거든요. 그거랑 나란히 두면 귀여운 테루테루 보즈 프린 아니 하, 머핀군 테루테루 보즈 사진도 최근 걸로 업데이트 해야겠어요. 이거는 텐무스? 그 튀김 무스비 <laughs> 튀김 오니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것도 프린군이 세트로 있는 귀염둥이 인형입니다. 귀엽죠? 이게 에비후라이 십보 같아요. 어, 에비후라이 십보가 나왔어요, 여러분. <laughs> 에비후라이노 십보가 진짜 나왔네요. 여기 얘가 에비후라이노 십보인데 그 옷을 입은 돈카, 돈카츠 에비후라이노 십보 옷을 입은 머핀군이고 에비후라이노 십보 옷은 제가 프린군한테 입혔어요. 짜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늘 세트로 올리는 뭔가 스미코그라시 또 산리오의 콜라보를 제가 만든 느낌입니다. 또 있나? 또 생일 느낌이 요런 간. 이것도 전부 이제 프린군 생일에 나온 거 아니었나요?
얘가 생일이었나? 어, 얘가 봤을 때 얘는 이십 그거다. 그 프링군, 저 일본 살 때 프링군이 딱 이십오 주년이어서 진짜 행사 많이 했거든요. 그때 행사 인형으로 나왔던 거고, 이건 프링군 생일 버전이고. 귀여워. 근데 뭔가 프링군이랑 프링군 친구들의 특징은 팬티만 입어요. 팬티만. 아, 피타토. 저 피타토도 이제 프링군은 세 개 정도 있는데 머핀군이 한번 발매가 돼서 제가 진짜 기대 기대했거든요. <gasps> 머핀군의 피타토 너무 귀엽겠다 생각을 했는데 짜잔! 제 최애 착장으로 데려왔습니다. 머핀군에게 입힌 옷 중에 최애 착장은 바로 이 메이드복이에요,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전 이 메이드복이 너무 좋아요. 에? 벗겨버렸네. 전 이 메이드복이 너무 좋아요. 그냥 너무 좋고, 머핀군이 생각보다 핑크가 잘 어울리는 남자거든요. 피타토의 특징은 뭡니까, 여러분? 여기 철제에 붙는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어이, 머리띠가 벗겨졌는데 이렇게 거꾸로도 붙을 수 있어서 제 피타토를 진짜 좋아한다고. 그리고 짜잔! 요건 아이스크림 침낭에 들어간 프링군. 근데 여기 사쿠란보 머핀군이 있네? 사쿠란보 머핀군이 있네? 사쿠란보 어디 있어? 이러시고. 음, 귀엽잖아. 아닌가? 사과인가? 옷이 그 그런 거였는데 막 그 캐릭터 대상이었나? 그 응원하는, 설명을 못하겠는데 자신 옷을 응원하는 굿즈인데 프링군은 베스트 프렌드가 머핀군이니까 머핀군이 이렇게 프링군 배지를 앞에 달고 응원하는, 그래서 여기 또 보면요, 간바레 대쭈라고 써있어요. 알죠 여러분? 머핀군 덕후라면 알아야 돼요. 머핀군은 항상 です라고 말 안 하고 대추라고 말하거든요. 간바레 대추라고 써있어요. 간바레 대추. 난데모 카지차오 함스터 쿤이라고 써있는데 뭐든지 물어버리는 햄스터. 굉장히 위협적이죠 여러분? 위협적이잖아요. 그 나고야에 원래 폼폼푸린 카페가 있었어요. 저도 어, 하라주쿠, 우메다, 요코하마, 나고야 이렇게 네 군데에 폼폼푸린 카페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 없어지고 하라주쿠에 하나 남았죠? 나고야 폼폼푸린 카페 못 가봤거든요. 근데 없어져 버렸어요. 그 없어지기 전에 이렇게 나고야에서만 나오는 푸린 카페 한정 굿즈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꼬꼬닥이었는데요. 어, 꼬꼬닥 무뉴그리미 버전의 어떤 커다란 꼬꼬닥 프링군. 여기도 보면은 폼폼푸린 카페 나고야 등이라고 써있고, 이거는 이제 마스코트 버전인데 머핀군은 그 자그마한 덩치에서 나오는 귀염이 있지 않습니까? 커져가지고 짜잔! 제가 이거는요 얘네만 나온 게 아니고 프링군도 나오고 마카롱도 나오고 베이글도 나왔나? 다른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모아놓은 게 있죠. 짜잔! 그래서 이것도 집중해 주십시오. 아주 귀여우니까요. 도나츠 프링군, 이것도 프링군이 있죠? 음, 프링군이 있는데 도나츠 먹는 프링군과 제가 세트로 놔두는 거, 이거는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건요, 요거 군번줄이 아니잖아요. 인형 뽑기 인형이에요. 그리고 쿠리링 콜라보 보여드려야겠다. 제가 이것도 제 일본 살 때 이천이십일 년 썰이죠. 그 쿠리링과 콜라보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갔는데 너무 귀여워서 크기별로 다 샀어요. 네 개를 전부. 프린군 큰 거 작은 거, 머핀 큰 거 작은 거. 저는 이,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날 저 바로 흰 모자 서서 사, 사서 썼잖아요. 왜냐면 저도 쿠리링이 되려고. 쿠리링이 보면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프린군이랑 머핀군이 이렇게 쿠리링처럼 모자 한 거예요. 오소로이라고 써있잖아요. 똑같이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모자 쓰고 있고 모자 쓰고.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스카이트리 굿즈죠. 스카이트리 머핀군. 이렇게 하면 머핀군 같은데 이렇게 한 순간 갑자기 완전 일본 느낌. 일본 느낌. 일본 느낌. <laughs> 어, 프린군, 마카롱, 이렇게 머핀군 셋이 세트여서 세트로 전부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겨울에 나왔던 거죠. 인형 뽑기 인형이었는데 이것도 일본에서 되게 당차게 많이 들고 다녔던 겨울 머핀군인데 솔직히 얘는요 귀여운데요. 얼굴이 조금 이상해요. 뭔가 이목구비 위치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뭔가 에, 에, 뭔가 이상해. 비-, 베이직한 인형들도 좀 보여드리긴 해야겠죠? 베이직한 인형들은요, 뭐 요런 느낌으로 갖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포즈 인형에서 똑같은 포즈하고 있는 프린군과 세트로 갖고 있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웽. 이제 요것도 포즈 인형인데 이거, 이것도 약간 여러분 진짜 제가 맨날 인스타나 트위터 올릴 때마다 엄청 반응 좋은 쿠타라 프린군이랑 포즈가 똑같아요. 요거는 이제 프린군 그때 세트로 나왔던 배지 인형 시리즈에서 음, 그 고전 인형에서 갖고 온 건가? 아닌가? 음, 그리고 요런 것도 있고. 짱 많죠, 기본 인형도. <laughs> 이게 또 이렇게 크기가 다르고 은근히 이목구비가 달라서 다 모아야 돼요. 이게 이츠데모라는 곳에서 콜라보해서 제가 버섯 프린군 인형도 갖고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머핀군들. 제가 이거 너무 귀여워요. 뭔가 버섯 모자를 쓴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버섯이 머핀군보다 무거워서요. 인형이 서지를 못하거든요. 인형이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게 너무 무거워서. 근데 도대체 머핀군은 어떻게 들었냐고요. 미스테리한 인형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들었냐고. 어, 요것도 있는데 요거 이제 폼폼프린 카페에서 나왔던 십오 년도에 나왔던 인형입니다. 귀여워. 귀여워. 자, 요거는 이제 도깨비. 이거는 마녀? 마법사? 술사? 맞아. 그리고 이거는 호박 바지. 그래서 제가 요거 이렇게 이거랑 요거 유령까지 해갖고 유령 캔디. 이거 완전 이건 할로윈이죠. 빼 이거까지 할로 완전 할로윈. 제가 요렇게는 항상 할로윈 그걸로 갖고 있는 프링 아니 머핀군들이에요. 진짜 프링구 인형이랑 다르게 되게 작아서 코스튬을 한 게 훨씬 좀 더 귀엽다고 해야 되나? 아기자기한 맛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아, 손가락 인형이다. 짜잔! 안녕, 안녕. 머핀군 손가락 인형. 이거 손가락 인형은 다 있어요. 음, 프린군, 마카롱, 머핀군 다 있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짜잔! 이거는요, 여기 잘 안 보이시는지 되, 대딱 큰 프리, 그 프린군의 이십오 주년 그 키보드 인형이 있거든요. 거기에 같이 딸려온 머핀군이에요. 짜잔! 프린군 이십오 주년 기념이라고 써있는 이 인형 포인트 당연히 뭐겠어요, 여러분? 윙크겠죠. 잉? 윙크겠죠. 아니, 머핀군도 표정이 좀 단순한 편인데 이렇게 가끔 아까처럼 웃는 표정이라던가 윙크 표정이라던가 이런 굿즈 나오면 너무 좋아요. 요런 거는 기본인데 좀 사이즈가 있어갖고 제가 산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있다. 짜잔. 요거는 어, 메르카리에서 샀는데 머핀군이 머핀에 들어갔다. 근데 여러분 이건 전 이거 얼굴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진짜 귀엽지 않나요? 이 표정 너무 귀여워. 입도 너무 귀엽고 입에 뭘 넣었어. 혼자 그 진짜 함스터의 느낌을 살려서 입에다가 뭘 넣은 표정이 너무 귀여워. 뭔가 이런 인형 있죠. 제 이거 <laughs> 애착 인형이에요. 잠잘 때 꼭 갖고 자는 인형인데 그래서 항상 침대에 있어서 아마 프린탑 사진은 항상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프린군은 옷을 이렇게 벗기면요, 이렇게 머핀군이 있답니다. 귀엽죠? 네, 이거는 머핀군이랑 같이 안 놔둔 게 이렇게 같이 둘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이거를 이렇게 머핀군을 빼면은 이 둘 사이 이렇게 하는 기분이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낮잠 자는 프린군인데 이렇게 머핀군이 위에서 자, 프린군 아시죠 여러분? 이번 애니메이션도 나온 건데 어, 그 프린군의 배가 뚱뚱하잖아요. 말랑말랑해서 거기서 맨날 이렇게 머핀군이 잠을 자요. 그래가지고 그런 어떤 컨셉에 충실한 인형이 아닌가. 문유예요, 문유. 문유 구름이에요. 구름솜이라고요. 뭐 이번에 나온 것도 이번에 나온 것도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이거 여러분 되게 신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머핀군이요, 바느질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laughs> 뭔가 이렇게 엄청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재금만 붙여주셔갖고 엄청 흔들려요. 프린군을 막 이렇게 하잖아요. 머핀군이 막 웽. 저 요런 것도 있는데요. 여기 보면요, 이거랑 이제 이게 십칠 년도니까 이십 주년? 이십 주년, 이십일, 이십 주년, 이십일 년, 이십일 주년? 이 왕관 쓴 프린이요. 제가 좋아해요. 근데 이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웃고 있는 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딸려있는 머핀군 인형들도 따지면은 되게 많이 갖고 있어요. 여기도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만 해도 지금 봐요. 여기도 이렇게 머핀군 달려있죠. 머핀군이 선물 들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 봐봐요. 여기도 머핀군이 달려. <laughs> 아유 귀여워. 그래서 이렇게 따지면, 이렇게 붙어있는 머핀군까지 따지면 머핀군 인형이 상당하다. 오늘 머핀군 인형을 리뷰를 한 이유는요, 뭔가 머핀군을 옷으로 하시는 분들도 생, 좀 많이 생기신 것 같고 해서 소개를 좀 해드려봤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어, 커다란 호화호화 머핀군이 오면 자세히 박스 뜯는 것부터 자세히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푸딩이들 어떤 인형이 제일 귀여웠는지 꼭 코멘트 남겨주세요. 오늘도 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푸딩이들 안녕.